좋아, 좋아. 리가 높아.
야, 야, 종국아.
오른쪽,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왼쪽,
돌아, 돌아, 돌아.
어디 갔어?
야, 잘하네.
얘가 잘한다. 얘가 잘한다.
예! 예!
유! 예! 보고 싶다!
어머, 뜯어졌어요.
야, 너.
내가 다 뜯어버렸어. 어, 위에 거 있었어.
어, 위에 거.
그냥, 그냥, 그냥 하는 거 안 돼요?
누나.
안 타고요.
누나.
안 돼요?
아,
유야.
결승!
결승.
형,
물 먹을 사람.
하던 대로만 해. 하던 대로만.
물 먹었어요.
어, 야, 정신 차리고 하던 대로만 해. 알았지? 절대 이제 물어 뜯어도 우리 체력적으로 하자. 체력적으로. 이번 거 이번 시즌만 끝나면 우리 결혼한다. 어? 우리 만난다. 진짜 진짜 교제한다. 어? 정신 차리고.
유야, 저 둘은 사랑하게 하고 우린 금 가지면 되는 거야. 그리고 쿨하게 헤어지고 다시는 안 보면 돼. 왜 다시야? 굳이 광수 볼 필요 없어. 티비로 봐, 서로.
아, 우리
광수는 유이 드라마 보고, 유이는 광수 얘는 보고 그럼 돼.
정신 삼 년 동안 못 만나는 거 이상한 거야.
내가 걱정하지 마.
저기 두 팀 다 되게 재밌어 보이네요.
아버님하고 어머니.
아, 저는 저, 저희 체육관이고요. 여기 저 어머니.
아니, 저희 죄송한데.
저기 근데 굉장히 젊어 보이시네. 아니 근데 진짜 젊어 보여.
아, 최고야,
아, 참치 누나.
야, 아슬아슬하다.
화이팅, 화이팅!
재밌다, 재밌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얼마나 야, 이거 얼마짜리 경기야, 이거.
끝내, 끝내.
자, 결승전. 어, 조심해.
자, 왼쪽, 왼, 아니요, 오빠.
조건은 유이가 좋고
거긴 뒤고요.
기다려, 형, 기다리는 게 맞아요.
앞으로, 앞으로, 오빠 앞으로. 앞으로.
아! 아! 뭐야? 아, 뭐야, 누구야?
야, 야, 아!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아! 아, 뭐야?
야, 무섭지, 유이야?
어.
이게 송지효야.
아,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왜 나한테 그래?
직진, 직진, 직진. 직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게
광수야, 돌아! 광수야, 돌아, 돌아! 광수야, 돌아, 돌아, 돌아! 광수야, 돌아!
야, 만만치 않아. 야, 만만치 않아.
자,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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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나. 걔네 나.
오빠 조심.
걔네 나.
오빠 조심. 아, 뒤로, 뒤로, 뒤로.
아, 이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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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지호. 야, 지호. 지호 지금 저 예전에 학창시절 놀던 그 느, 느낌 나온 거 알지? 나봐, 야, 나봐, 강계리. 나봐, 나봐, 강계리.
야,
깻잎 머리 할 때냐? 야, 깻잎 머리
야, 말로 할게, 말로 할게, 나봐, 말로 할게.
나봐, 나봐. 빨리 동생아, 내렸다 올려.
화이팅!
이건 정말 연인들의 대결 같아요.
오늘 게임이 전부 다
약간,
약간 캠퍼스 게임.
기다려, 기다려, 체력전으로 와, 체력전.
시작. 아니, 아니야.
야, 아까 옷 재는 거 괜찮았어.
야, 잘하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어.
야,
야, 저.
야, 지호.
야, 지호, 지호 안
지호도 진짜.
지호가 힘들어.
야, 지호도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안 돼. 반칙이야.
야, 볼만하다, 결승전.
유야!
어, 화이팅!
유야! 힘내야 돼!
화이팅!
야, 지호.
앞으로.
딱 봐, 딱 봐, 집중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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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빠 오른쪽, 오른쪽. 자, 간다, 가요. 나 가. 오빠, 잠깐만요.
좋다!
오빠, 잠깐만요.
좋다!
야, 야.
이름표 가까이 온다, 이름표 가까이 온다. 어, 잡았다, 잡았다.
야, 만만치 않아.
저 약짝같이 가자, 어?
재밌네, 재밌어.
형, 형, 형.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잠시만요.
간다, 간다, 간다. 좋다, 기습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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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